주님의 강한 일꾼을 세우는 교회 시월의 셋째 주 강연 소식입니다. 시월 팔일부터 칠 주간 대각성 전도축제를 진행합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일에 힘쓰길 소망합니다. 이번 주 강일 선교학교 엘엠티씨에서는 진평한 선교사님께서 중국 선교 이해라는 주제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시월 이십구일 주일 이 부 예배 중에 성례식을 거행합니다. 학습, 세례, 입교 대상자들께서는 신청서를 작성하여 이십칠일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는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양곡 제일교회에서 남서울노회 정기노회가 진행됩니다. 아울러 배동현 강도사님의 목사 안수식도 함께 진행됩니다. 기도와 격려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저녁 찬양 예배는 마리아 여전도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수험생 자녀를 위해 기도하기 원하시는 성도님께서는 엘리베이터 안과 옆에 게시된 기도표에 성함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기도표와 주보에 실려있는 말씀 그리고 기도 제목을 참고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교개혁 오백 주년 기념 성지순례에 참가하기 원하시는 분은 신청서를 작성하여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김갈렙 선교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계환 권사님 성경 완필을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 북카페 봉사는 팔 교구입니다. 다음 주는 구 교구입니다. 대각성 전도축제 기간입니다. 우린 비록 연약하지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강한 일꾼을 세우는 교회 강해 소식이었습니다.